반갑습니다. 현재 2023년 3월 17일 오전 10시 30분 지나고 있습니다. 요즘 비트코인 상승 후 돌아가면서 알트코인들이 펌핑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며칠 전 가스 추천드렸으나 매수가를 주지 않고 갔기 때문에 다시 한번 현 시점 기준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에 앞서 비트코인 흐름 살짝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단기 전고점 3000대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 탄력을 받아 단기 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1차 저항은 크게 봤을 때 캔들이 많이 만나고 지지를 받아줬던 현재 주가는 지지라인보다 밑에 있기 때문에 저항받을 3650 정도로 보이고 단기 추세선의 고점이기도 하죠. 3650을 돌파 시 4650에서 5000 부근까지 상승할 여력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어제 증시 이슈도 정리 같이 하고 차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어제 있었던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금리 결정 잠깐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낮게 나왔습니다. 보시면 예측치보다 낮고 이전보다 낮게 나온 걸로 확인되고 있죠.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낮게 나오면 아직 미국의 고용은 탄탄하다 라고 인식이 되며 금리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증시에는 나쁘게 해석이 되지만 같은 시간에 나온 제조업 활동지수가 생각보다 많이 낮게 나왔습니다. 제조업 활동이 하락하면 경기 침체의 우려가 생기며 금리 인상을 많이 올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증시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데요. 이후 시간 10시 15분 금리 결정이 되었죠. ECB에서 금리 결정이 되었습니다. 0.5bp 상승하여서 금리 3.5% 되었으며 유럽의 0.5bp 인상으로 다음 주 연준도 금리 인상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며 국채 수익률이 상승하였고 유럽 중앙은행 총재는 인플레이션이 오랫동안 높게 유지될 것이라고 예상이 된다고 기자회견에서 이야기했죠. 마지막으로 미국 증시 이슈를 하나 더 말씀드리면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 구제책이 마련됐습니다. 그러면서 증시가 강하게 상승하였는데요. 구제책이 뭐냐면 대형 은행들이 퍼스트 리퍼블릭의 예금 300억 달러를 지원하기로 합의했답니다. 이런 이슈로 인해 어제 증시 상승 마감하였고 비트코인 역시 상승 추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마녀의 날입니다. 네마녀의 날은 주가지수 선물옵션, 개별 주식 선물옵션 4가지 다 만기일이 겹치는 날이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가 상승함에 따라 알트코인들이 하나씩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알트코인들이 상승하고 지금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이 가지 않는다고 조급해 하실 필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상승한 알트코인들이 눌러줄 때 매수하는 방법으로 기다리시거나 아직 펌핑이 나오지 않은 알트코인들을 찾아서 선매수 후 급등을 하면 파는 방식으로 매매하시면 되는데, 저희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종목들 찾아드리면서 매일 단타 종목 안내해드리고 있으며 들고 계시는 종목 진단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눌림 종목, 아직 펌핑 나오지 않는 종목 찾아드리고 있으니 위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급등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회원분들이 최근 수익을 인증해 주셨는데 3월 8일 모스코인 114원에서 135원 안내 드렸고요. 10일날 모스코인 120원 체결되고 14일 매도가 135원 목표가가 와서 4일 만에 14% 수익 챙기시면서 매도하시고, 현재 강한 급등이 나온 룸 네트워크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두 번이나 추천드렸습니다. 3월 8일날 룸 네트워크 73원에서 84원 제가 한번 추천드렸으면서 3월 9일 체결되셨고, 3월 10일 눌림이 다시 왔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73원에서 78원 추천 한 번 더 드렸습니다. 룸 네트워크 73원에서 80원 사이에 매수하셔서 수익률 단기적으로 6일 만에 73% 챙겨드렸으며, 13일 단타로 추천드린 종목 피르마체인 20%, 폴리곤 5%, 누사이퍼 8% 바로바로 추천 종목으로 수익 챙겨드렸으며 매일 단타 종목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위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급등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봉 보시면 가스 바로 구름대 돌파 이후 상승 나올 것도 예상해서 단기 추세 타점, 스윙 타점 두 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말씀드리는 건 단기 추세이기 때문에 무조건 손절 지키셔야 하며, 따라가는 추격 매수 경우 물리시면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꼭 조심하셔야 하고 손절 꼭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 30분봉 단기 추세 한번 보시면 30분봉 현재 추세 따라 가고 있기 때문에 바로 상승한다는 가정하에 눌림을 크게 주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현 시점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4,460원부터 4,820원 매수 타점으로 보이고 있고, 추세가 만약 변경된다면 매수 타점이 달라지는 것이니 참고하시고 현 시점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꼭 매매하실 때 무조건 사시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리며 현재 추세가 이어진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리는 거 참고하셔야 합니다. 손절 4,450원 잡으시면 되고, 눌렀다가 상승해준다는 가정하에 익절 라인은 5,200원, 그 다음 고점인 5,600원 2분할 매도하시는 게 좋아 보이며, 단기 추세에 따라서 매수 후 매도만 하셔도 당일 5%에서 10% 수익 보실 수 있는 자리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일봉 기준 푸근하게 눌림 후 매수하는 스윙 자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30분봉 기준 추세가 이 짧은 단기 추세 파란 색깔 선, 요 단기 추세고요. 이제 그 밑에 큰 추세 한번 볼 건데, 구름대를 맞고 떨어진다는 가정하에 이전 지지받았던 라인들, 그리고 장기 이평선, 그리고 추세선까지 많은 지지 라인이 있기 때문에 구름대 맞고 떨어졌을 때 밑에서 조정받을 때 매수하시고, 그 다음 상승이 나올 때 전 고점들에서 매도 타점을 잡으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우상향 추세 이탈하지 않으며 상승 시 계산한 타점들이며, 추세 이탈이 있거나 강한 상승이 나온다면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손절가를 다시 잡아야 하기 때문에 현 차트 기점으로 설명드린 점 참고해 주시고, 가스의 정확한 매수 타점과 목표 가격, 보유기간 등 상세한 공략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종목 진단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니 걱정하지 마시고 위 번호로 급등코인 아니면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군다나 비트코인이 다시 가격을 회복해주면서 알트코인들이 급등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에 추천드린 톤코인 저희가 2월 2일 목요일 매수가 1730원에 매수 이후까지 체크해드리면서 타점을 드렸는데 2배 이상 상승해주면서 수익을 내고 있고, 똑같은 금액으로 코인 투자를 하셔도 저희와 함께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을 내고 있고, 급등 나온 종목들 뒤늦게 매수했다가 고점에서 물리시는 분들은 손실을 보고 있는데, 1월부터 지금까지 이런 수익 한 번도 못 봤다 하시는 분들은 매매 방법만 바꿔주셔도 최소한 이런 고점에서 들어가는 일은 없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종목 이름이라고 보내주시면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부터 물려있는 종목 가격대별 대응 방법까지 싹 다 잡아드리면서 최대한 수익을 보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돈 낭비, 시간 낭비 하시지 말고 영상 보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이외에도 앱토스 후발주자 단타 종목으로 돈 벌어가실 기회가 널려있기 때문에 3월부터는 저희 회원분들과 함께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시면서 큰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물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선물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일 오전부터 포지션을 나가서 이런 식으로 많은 수익들을 내고 있으며, 선물은 상승장, 하락장 할 것 없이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가실 수 있고, 현물로 손해보신 분들이 최근 선물방으로 많이들 넘어오셔서 벌써 200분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고, 손실 금액을 꾸준하게 복구하고 있기 때문에 선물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 혹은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즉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참여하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